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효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 말씀을 주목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의도를 명확하게 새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므로 이제 유월절을 거쳐서 광야 동안에 모든 절기를 배우게 됩니다. 경험케 하시고 그 절기를 통하여 나중에 오는 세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됩니다. 같은 말씀이지만 이번에 읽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큰 뜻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 바이블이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 그대로 또 문맥 안에서 그리고 역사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비밀 안에서 입체적이고도 종합적으로 깨닫고 주님의 뜻을 올바로 알도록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거쳐가야 할 과정들, 그 과정들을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보고 배우게 됩니다. 이 시대를 사는 저에게는 시청각 자료가 되고 또 역사적인 사실로 시행착오까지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우치고 배우게 하심을, 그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오나 그런 가운데도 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바로 배우고 바로 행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세상에 모세처럼 바른 인도자를 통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만 인도받는 복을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전도자, 전파자, 선교에 쓰임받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